네 번째 소크라테스. 자, 오직 예수님만이 죽음을 이기시고 전능의 하나님이심을 증명해 주셨다. 석가모니 누구예요? 불교를 어, 만들게 되어지는 모습이 되어지는데, 석가모니 목사님이 싫어한 거 아니야. 석가모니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석가모니가 좋은 말씀들 많이 하셨지만 스스로 하나님이라고 한 적 없고 신이라고 한 적 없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석가모니를 신으로 섬기고 어, 거기에 절을 하고 복을 비는데, 석가모니 어떻게 죽었다? 팔십일 세에, 팔십일 세에 식중독으로 죽게 되어졌어요. 어, 어, 식중독으로. 식중독이 뭐야? 상한 음식 잘못 먹고 죽게 되어지는 게 식중독이잖아. 그지?
어린이 난 주의 어린이, 예수님이 좋아하는 멋진 어린이, 난 주님의 자랑, 예수님 사랑받는 귀한.